들어봐, 다급한 발소리야. 서너 명이 이쪽을 향해 오고 있어. 어서 숨자. 상대가 누구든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들켜서는 안 돼. 트리비, 트리논, 얼른 와서 이것 좀 봐. 이게 뭐지? 트리엔, 어디선가 봤던 것 같은데. 트리비, 내일봐. 불씨만 되찾으면 야누스의 통로가 열릴 거야. 그럼 지체하지 말고 곧바로 나와야 해. 나머지는 우리의 팀워크에 달렸어.
전에 마이데이가 그랬어요. 전장에선 잡념을 버려야 한다고. 그럼 시작하죠, 파트너. 오늘 운명은 저희 편일 테니.
드디어 왔군.
부탁해, 비비! 죽은 자의 기억 속에서 참회하라! 원흉이여!
정말이지 빨리도 오는군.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너희가 조금만 더 늦었으면 이 티탄이 날 희생시켰을 거야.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laughs> 나약한 사람의 아이여. 진리를 깨닫는 것보다 검에 맞서 널 지키는 게 훨씬 힘드네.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선생님, 준비하세요. 더 이상 버티는 건 무리입니다.
시끄러. 내게도 생각이 있다고. 드디어 잡았다.
연결 앞에 게임은!
이거 참 낭패군, 구세주.
어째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고?
이 성은 본디 나의 소유이거늘 어째서 정당한 길을 걷지 않겠소? 검은 물결의 졸개여, 나 크렘노스군의 왕이 이놈을 상대하러 왔도다.
오랜만이네, 니카도르.
분쟁의 영혼이 내 호령에 따르라. 난 천벌의 장료, 이 세상에 반드시 필요한 고통이니! 지켜보아라. 크렘노스 성, 새로운 신을 맞이하리라.
멈추게! 이 아이의 목숨을 노리는 건가? 그럼 나부터 밟고 가게.
가소롭군. 그 육신으로 일경이나 버틸 수 있겠나?
명예 없이 돌아오느니 싸우다 죽겠노라. 크렘노스인으로 태어난 난 죽음을 두려워해 본 적이 없네.
신력을 잃은 껍데기에는 관심 없지만 하나만 묻지. 분쟁의 자식이여, 왜 그녀를 위해 방패를 드는 거냐?
음, 신의 방패여단 정의 용사의 수장인 나는 국왕 폐하를 지키기 위해 이 원형 방패를 들고 수없이 검은 물결에 맞섰다. 가엾은 도살자인 네가 그 무게를 알 턱이 있나?
안타깝군. 그럼 녹슨 쇠처럼 괴멸하라.
바라던 바다, 후대의 제사술과 향을 즐기며 더없이 큰 영광을 누려주지. 덤벼라, 크렘노스와 우리의 왕, 그리고 엠포리어스를 위하여. 하지만 내 일은 중요치 않지, 마이데이모스. 결국 자넨 운명을 받아들였더군.
지금 분쟁의 힘이 마음속에서 솟구치고 있습니다. 제 몸은 강철이 되었고 피는 뜨겁게 들끓고 있죠. 역대 크렘노스의 왕은 그 힘을 우러러 봤을 뿐이지만 저는 그 힘과 하나가 됐습니다. 제가 역사를 창조했습니다. 앞으로는 신과 왕이 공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 자네는 크렘노스 선왕들의 야망을 이루었지. 마침내 동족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가 크렘노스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게 되었구먼.
안타깝지만 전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그, 그게 무슨 뜻인가?
이천여 년 전 니카도르의 힘을 숭배한 이들은 그 아래에 모여 크렘노스를 세웠답니다. 그 후로 전쟁신의 창날이 된 크렘노스인은 티탄을 따라 곳곳을 정벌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신의 신분으로 이 역사를 다시 내려다보니 모든 게 똑똑히 보이네요. 이건 황당하고 비천한 역사입니다. 사람들은 개미처럼 전장에 나서서 탐욕스럽게 살육했고 또 개미처럼 짓밟혔죠. 니카도르에게 크렘노스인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도시와 신앙, 그리고 소위 말하는 전통이란 살짝만 건드려도 무너지는 개미굴과 다름없습니다.
자네, 고작 몇 마디 말로 크렘노스족이 천년간 쌓아올린 자긍심을 앗아가려는 건가?
그 자긍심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전 이미 분쟁의 신권을 넘겨받았죠. 그러니 이제 왕의 칭호를 내려놓겠습니다.
아, 안 돼! 그렇게는 안 되네!
제 말을 모든 크렘노스인에게 전해주시죠. 이건 명령입니다.
이러지 말게, 마이데이모스. 제발 부탁일세.
광력 이천오백육 년부터 광력 사천구백삼십일 년까지 크렘노스 성의 마지막 참주이자 고르고의 자식인 나 마이데이모스가 선포하오니 오늘부로 크렘노스 왕조는 막을 내린다!
자네는 우릴 죽였네. 자네가 우리 모두를 죽인 거라고.
아니요, 전 새로운 삶을 드린 겁니다.
이, 이건...
어머니의 인장반지입니다. 원래는 왕의 징표였지만 이젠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려고 합니다. 이걸 가져가서 신분을 잃은 사람들을 모은 후 고하시죠. 신의 경지에 오른 나 마이데이모스가 이르노니 더는 보잘것없는 명예를 추구하거나 전장에서의 죽음을 유일한 종착지로 여길 필요 없다. 하나 너희도 변화를 꾀하며 한때 차갑게 바라봤던 이 도시에 녹아들어야 한다. 엠포리어스의 잔인한 내일이 닥쳐올 것이다. 강적 앞에서는 그 어떤 눈부신 왕조도 한낱 잔해에 불과하지. 하지만 너희에겐 유일한 탈출구가 있고 그 끝엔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리다.
그런데 왜 직접 가서 모든 걸 설명하지 않고 나더러 말을 전하라는 건가?
인간이 가야 할 길은 인간이 인도해야 하기 때문이죠. 신의 힘을 노리다가 광기에 빠지는 인간이 아니라 방패를 높이 들고 등 뒤에 생명을 지킬 인간 말입니다.
마이데이 씨?
이방인, 아니 개척자들, 난 이제 크렘노스 성으로 떠나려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면 우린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겠지. 너희가 엠포리어스에 가져다준 모든 것에 감사를 표할게.
저도 과거를 되돌아보고 미래로 나아가는 고통을 겪어봤어요. 깊은 이야기를 나누진 못했지만 이렇게 많은 일을 함께 겪었으니 마이데이 씨 역시 개척의 동맹입니다.
정말 뜻깊은 일이군. 너희의 개척이 늘 승리하기를 바라지. 흠, 네가 무슨 생각 중인지 맞춰볼까? 또 헛소리하려고 개척자.
이렇게 떠나면 우린 어떡하라고요? <laughs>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냥 웃으세요.
아, 마지막으로 묻고 싶은 게 있어.
말해봐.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칼토노스에게 인장 반지의 존재를 알려준 게 너지?
글쎄, 그걸 누가 알겠어?
정말 오랜만이군요.
당신을 꺾겠습니다.
집에 돌아온 걸 환영해, 마이데이모스. 지키고자 하는
어머니, 제가 돌아왔습니다.